멜번에 산다 공식 헌정 팟캐스트 키위랑 호주가자. 오늘 녹음은 Lady Macbeth에 관한 녹음입니다. 지금 한 24시간, 48시간 동안 쓰여진 호주 신문을 보면 뭐 뉴스가 아주 많습니다. 뭐 원래 수상이 어떻게 됐다는 둥, 새로운 수상이 어떻다는 둥, 그 과정이 어떻다는 둥, 그런 뉴스가 굉장히 많은데요. 뭐 그거에 대해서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뉴스에 보면 누구누구는 Lady Macbeth가 아니다, 혹은 누구누구는 레이디 맥베스인가, 뭐 그런 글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 글을 쓰면서 우리가 그걸 읽는 우리가 Lady Macbeth가 누군지 당연히 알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그 글을 쓰는 것이죠. 이것을 들으시는 분들도 Lady Macbeth가 누구인지 아실 거라고 제가 짐작합니다. 하지만 이 제가 이해하고 있는 Lady Macbeth에 대해서 이번에 녹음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아셨던 Lady Macbeth와 제가 지금부터 말하게 될 Lady Macbeth가 비슷한지 어떤 차이는 없는지 그걸 한번 생각하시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부터 하려는 이야기는 크게 세 덩어리로 나누어서 하려고 합니다. 제일 처음 덩어리는 Lady Macbeth가 누군지를 알기 위하여 그 맥베스가 누군지를 알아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맥베스가 나오는 희곡, 맥베스라는 희곡이죠. 셰익스피어가 쓴 그것의 줄거리를 아주 간단하게 알아보려고 해요. 별로 중요하지 않은 사람은 다 쳐내고 중요한 사람 위주로 줄거리를 한번 알아보고요. 그리고 나서는 이 Lady Macbeth가 한 그 희곡 속에서 한 몇 가지 말이 있는데 그걸 우리가 지금 일상생활에서 쓰고 있습니다. 거기서 나왔는지 알지 못하는 채 그거 표현 몇 가지 알아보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현실 속에서 저 사람은 Lady Macbeth다, 저 사람은 Lady Macbeth가 아니다, 이런 짓을 우리가 흔히 해요. 뭐 우리가 하진 않지만 신문에 흔히 그런 걸 하죠. 글 쓰는 사람들이. 그런데 지난 몇 년간 아, 저 사람은 Lady Macbeth다로 알려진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의 특성도 그 글에 나와 있는데 그걸 알아보면 과연 Lady Macbeth라고 하면 어떤 특성이 있길래 그 사람을 Lady Macbeth라고 부르는가, 그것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큰 덩어리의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그게 다 끝나면 이제 오늘 녹음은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순서로 맥베스의 줄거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맥베스의 줄거리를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가 세 집안을 이해하면 쉽습니다. 제가 나머지 집안은 거의 다 빼고 할 거예요. 세 집안. 첫 번째 집안은 맥베스네 집이에요. 맥베스네 부부가 있고 이 스토리가 시작될 때는 그 집에 애가 없습니다.
과연 그 Lady Macbeth가 과거에 아이를 낳았는가 혹은 길렀는가, 그런 것은 상당히 좋은 주제인데 뭐 오늘 우리가 하려는 주제는 아니에요. 그런 주제는 사실 한 대학교 1, 2학년 정도가 쓰면 아주 좋은 주제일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 맥베스는 장군이고 맥베스의 아내, 이렇게 딱 두 사람이 있는 그런 가족. 그게 첫 번째 집이고요. 세 집 중에 한 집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집은 스코틀랜드의 왕이에요. 던컨. 던컨이 왕이고 그 집에 아들이 둘이 있는데 우리는 한 명의 아들만 알면 됩니다. 그 아들의 이름은 멜콤. 그러니까 왕은 던컨이고 아들은 멜콤이고 그렇게만 알면 돼요. 그게 두 번째 집. 그리고 세 번째 집은 맥더프라는 집인데 이제 맥더프가 남편이고 맥더프한테는 아내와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세 집을 우리가 알고 시작하면 이 스토리를 이제 간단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야기가 처음 시작될 때 맥베스는 이제 장군이죠. 장군이고 이제 자기 동료 장군이 하나 있어요. 근데 이제 전쟁을 둘 다 이기고 돌아오는 아주 기분 좋은 때예요. 거기서 돌아오다가 뭐 마녀랄까 무당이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을 만나죠. 세 사람을. 그 여자분들이 이제 점괘를 내려주시죠. 예언을 해주시죠. 뭐라 그러냐. 맥베스 당신이 이제 아주 지체 높은 귀족이 된다. 그거랑 그 다음에 당신은 지체 높은 귀족이 될 뿐만 아니라 결국 스코틀랜드의 왕이 된다. 이렇게 말해주고, 그리고 그 맥베스 옆에 있는 그 동료한테는 그 당신네 집안이 결국 스코틀랜드의 왕실 집안이 되지만 하지만 당신은 왕이 못 된다. 이런 애매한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를 듣고 맥베스는 아유 무슨 뭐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그래. 근데 내가 왕이 된다고? 이렇게 싱숭생숭해요. 이렇게 싱숭생숭하고 있는데 연락이 오죠. 이 사람을 아주 지체 높은 귀족으로 그 왕이 임명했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예언 세 개를 조금 아까 들었는데 첫 번째 예언이 맞으니까 이게 마음이 혹하는 겁니다. 이 사람은. 그래? 그게 그러면 맞는다는 얘기야? 그러면 내가 왕이 된다는 얘긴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왕이랑 같이 밥을 먹기로 약속을 해요. 자기네 집에 와서, 여기서 말하는 집이란 이제 성이죠. 성체. 맥베스네 집에 와서 밥을 먹기로. 그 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던컨이에요. 근데 그 과정에서 이제 맥베스가 그 아내한테, Lady Macbeth한테 연락을 보냅니다. 내가 오늘 이 점괘를 들었는데 말이야. 너 아주 지체 높은 귀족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왕이 된다는 거래. 이런 얘기를 이제 그 글로 알려줘요. 그리고서 이제 그 왕을 데리고 자기네 집에 가죠.
그러니까 맥베스는 마음속에서 확신이 없어요. 아유, 그건 뭐 점괘가 뭐 맞겠어, 이런 마음이 있는데 Lady Macbeth는 의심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이것은 그 당연히 벌어져야 할 일, 이 오늘 밤에 행동 강령이 온 거예요. 이 Lady Macbeth에게는. 그래서 남편한테 왕을 죽여라, 오늘 밤에. 당신이 왕이 된다. 그리고 내가 이제 왕비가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이 말을 들은 맥베스는 이 사람이 군인이고 장군이지만 아주 떱니다. 덜덜덜덜. 아니 무슨 내가 어떻게 왕을 죽여 막 이러고 덜덜덜덜 떠는데 이제 Lady Macbeth가 아이고 그거 꼭 해야 된다. 이거 여기 다 예언에 점괘에 나와 있지 않느냐. 해라. 그래서 결국 맥베스가 칼로 찔러서 죽여요, 왕을. 그리고는 다른 사람들한테 덤탱이를 씌우고 결국 그 자리를 차지해서 스코틀랜드의 왕이 되죠. 그러니까 점괘가 맞은 거예요. 앞에 두 개의 점괘가. 그 앞에 두 개의 점괘가 맞았으니까 이 사람은 세 번째 점괘도 맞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 이제 왕이 됐으니까 이젠 쉽죠. 이 아래 것들한테 시켜서 야, 쟤네 집, 쟤네 집 다 죽여. 여기서 말하는 쟤네 집이란 원래 자기 동료였던 그 장군네 집인데 죽여라. 이렇게 해서 사람들을 보내요. 그래서 정말 그 자기 동료는 죽죠. 근데 그 집 아들이 도망쳐요. 그러니까 엄청 찝찝하지 않습니까? 아까 그 마녀들이 저 사람은 그 동료 그 사람은 왕이 안 되지만 그 집안의 왕이 된다 그랬으니까 아, 이거 예언대로 이렇게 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아주 마음이 엄청 불안해지죠. 그게 이제 한편 불안해지는 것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흔히 왕이 죽으면 그 집이 다시 이 복수를 못하게 하려고 그 왕자들을까지 원래 죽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왕인 아버지가 죽으면 왕자들은 원래 열심히 도망가잖아요. 그래서 그 집 아들들도 열심히 도망갑니다. 아들이 둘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말콤이라는 아들만 중요하다 그랬죠. 그러니까 전직 왕자, 지금은 도망자 신세. 그 사람이 어디로 도망가느냐? 지금 이 무대는 스코틀랜드지 않습니까? 잉글랜드로 도망을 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전직 왕네 아들은 잉글랜드로 도망갔고, 그리고 자기 동료는 죽고, 그 다음에 자기 동료 아들은 살아남아서 어딘가로 도망갔고, 이런 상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왕을 죽여서 자기가 왕이 됐는데 이 되고 난 다음에도 마음이 편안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 점괘로 왕이 된 사람들은 마음이 편안하지 않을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시 점을 치러 가겠죠. 그래서 다시 그 마녀, 무당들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이번에 점괘를 또 세 개를 받아요. 그 세 개의 점괘는 무엇이냐? 첫 번째 점괘, 아까 그 맥더프라는 사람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 맥더프를 조심해라, 이런 점괘를 받아요.
그리고 두 번째 점괘는 뭐냐면, 아, 당신은 안전한데 그 숲이 움직이지만 않으면 당신은 안전하다. 이게 좀 이상한 말 같지 않습니까? 숲이 움직이지 않으면 안전하다는 말은 그럼 뭐 숲이 움직일 수 있다는 말처럼 들리잖아요. 하여튼 그게 두 번째 점괘고, 세 번째 점괘는 이 정상적으로 그 어머니한테서 태어난 아이들은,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태어난 인간들은 당신을 해칠 수가 없다. 이런 또 이상한 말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점괘를 받습니다. 이 사람은 일단 그 사람 죽이는 그런 명령 내리는 거에 이 도통해 있으니까 첫 번째 그 소식을 듣고는, 첫 번째 점괘를 받고는, 그러니까 맥더프가 그 조심해야 될 인물이다, 위험한 인물이다라는 말을 듣고는 이제 그 사람들을 죽여야지 하고 있는데 맥더프가 도망갔다는 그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보고를 받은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은 뭐 그 사람은 갔으니 아쉽지만 그 남아있는 가족이라도 죽여라, 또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그 스코틀랜드에 남아있던 맥더프의 가족, 그 사람의 아내와 그 사람의 아이들 모두 몰살을 시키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왕이 된 다음에 한다는 일이 누구네 집 죽일 것인가 결정해서 그 집 이름 적어가지고 이제 아래 것들한테 주는 게 이제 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맥더프는 도망갔지 않습니까? 어디로 도망갔느냐? 아까 잉글랜드로 도망간 말콤 왕자가 있었잖아요. 이제 거기에 가서 그 사람이 합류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군대를 모아서 복수를 하러 오죠. 그런데 복수를 하러 오기 때문에 그 맥베스도 자기도 군대를 몰고 나가서 이제 전쟁을 하려고 해요. 그 전쟁터에 나가 있을 때 어떤 연락이 오느냐? 전하, 왕비마마께서 자살하셨습니다. 이런 연락이 오죠. 그 전에 왕비마마는 이 사람이 너무 많이 죽으니까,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보면 시작된 것이 그 자기의 꼬드김 혹은 자기의 의지로 시작된 거기 때문에 이 Lady Macbeth는 아주 골치 아픈 삶을 삽니다. 그러면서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손에 막 뭐가 묻었다고 늘 손을 씻는 그 여자는 뭐가 묻었다고 생각하냐면 손에 피가 묻어있다고, 자기 손에 피가 묻어있다고 막 그러면서 맨날 손을 여러 번 씻는 거예요. 제가 찾아보니까 그런 것을 강박장애라고 하더군요. 뭐 여기서는 뭐다라는 병은 없지만 이제 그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그 여자의 정신 상태가 이미 매우 뒤틀렸다 혹은 흔들리고 있다, 그걸 보여주는 것이죠. 이제 그러고 있다가 나중에 자살을 해요. 이 사람이 전쟁터에 나갔을 때. 전쟁터에서는 또 무슨 보고를 더 받느냐? 사실 그 사람이 자기 아내가 죽었다는 보고를 받은 다음에 맥이 팍 빠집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자기가 여기까지 온 것은 다 아내가 옆에서 이 바람을 넣어서, 사실 어떻게 보면 자기는 이 내키는 일도 아닌데 이거 왕 죽이고 왕 되고 이런 거 원래 하려던 게 아닌데 이 아내의 의지로 자기가 그 아내를 행복하게 해주겠다는 그 남편의 소박한 마음으로 여기까지 온 건데, 이제 아내가 죽었다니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 것인가, 내가 전쟁에 이겨서 무엇하며 왕 노릇을 계속 해서 무슨 재미가 있느냐, 이런 생각이 이제 세게 들죠. 거기서 이제 유명한 연설을 하나 하는데 뭐 우리가 그건 건너갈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전쟁을 하는데 보고가 올라오는 거예요. 보고가 뭐라고 올라오냐? 전하, 숲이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제 기가 막히는 거죠. 그 무당들이 자기한테 내려준 점괘에 숲이 움직이지만 않으면 괜찮다 그랬는데 숲이 움직인다고? 이렇게 된 거예요. 알고 보니까 이제 영국 군대가 나뭇가지 같은 걸로 위장을 하고 움직였는데 그걸 멀리서 보면 마치 숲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 것이죠. 근데 그 사실이 무엇이건 간에 이 사람은 점괘가 있으니까 그걸 듣고 이제 마음이 가슴이 철렁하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 맥더프가 이 맥베스를 죽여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해주냐면 뭐 아주 험한 말을 하는데 그거를 아주 부드러운 말로 옮기면 이거예요. 나는 제왕절개로 태어났어. 그거죠. 그러니까 그게 셰익스피어의 생각에는 맥더프는 제왕절개로 태어났으니까 정상적으로 태어난 인간이 아니니까 이 맥베스를 공격할 수도 있다. 뭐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스토리가 빈틈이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셰익스피어에게 돌을 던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맥더프가 맥베스를 죽이고 난 다음에 원래 왕 덩컨 왕의 아들인 말콤은 다시 스코틀랜드의 왕이 되어 뭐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렇게 해서 끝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맥베스의 그 연극으로서의 맥베스의 간단한 줄거리죠. 제가 이 중요한 줄거리는 다 말했어요. 좀 자질구레한 것들은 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가 하려는 세 가지 중 첫 번째고요. 이제 두 번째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순서는 이 Lady Macbeth가 이 극 중에서 한 말 몇 가지가 지금 우리 현대에서 쓰이고 있어요. 우리 현실에서 그런 말들이 쓰이고 있는데 그중 세 가지를 이제 모아다가 알아볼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하려면 좀 이 배경을 알면 좋습니다. 당시에는 이 맥베스의 초연은 1606년이라고 하는데요. 무대 위에, 이 연극 무대 위에, 여기서 말하는 당시에는이라는 초창기, 17세기의 초창기에는 연극 무대 위에 여자들을 올리지 않았어요. 이거 남자들이 그 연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는 없었던 것이죠, 거기에. 그리고 당시에는 한국에서도 한 30년쯤 전에 혹은 40년쯤 전에 왜 집에서 누가 배우 한다던가 혹은 가수 한다던가 그러면은 왜 그 집에서 말리고 혹은 뭐 그 부모가 너 그런 거 하려면 뭐 가수나 뭐 배우 그런 거 하려면 이 집을 나가라 그런 말 했다는 거 우리가 전해 듣지 않습니까? 그거랑 비슷했어요. 이게 사람들이 좀 이것을 그 좋은 눈으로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이건 나쁜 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1642년이 되면 이걸 아예 금지해버립니다. 연극이라는 거 하지 마라. 1642년이 되면 우리가 지금 대학에서 배우는 온갖 것들, 예를 들어서 뭐 리어왕, 뭐 햄릿 그런 거 다 있을 때였는데 그거를 금지시켜버려요. 그런 거 공연하지 마라. 공연은 안 된다.
그래서 언제까지 금지가 되느냐? 1660년 찰스 2세가 다시 왕정복고로 돌아와서 청교도들이 다 없어진 다음 이제 자기가 왕정복고로 돌아와서 하는 일이 이런 오락을 선사하기 위해서 이제 연극 다시 해라 하는 일종의 칙령을 내리는데요. 그 칙령을 내릴 때의 편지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제 눈앞에 그 편지의 일부가 있는데 거기를 조금 읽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여기에 있는 내용이 제가 지금 오늘 우리가 지금 하는 내용이랑 연결이 돼 있어서 그래요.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And the women's parts have been acted by men. 여성의 역할은 남성에 의하여 연기가 되었다. In the habit of women. 여자처럼 하고 여자와 같은 모습으로. 여기서 in the habit of는 in the style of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남자 배우들이 여성 역할을 하는 것에 대해서 at which some have taken offense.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탐탁치 않게 생각하였다. 이제 그리하여 we permit. 여기서 we는 짐이 그 왕은 자기를 we라고 부르죠. We permit, 허가하노라. 그래서 뭘 허가하느냐? All the women's part to be performed by women. 여성의 역할은 이제부터 여자 배우가 하도록 하여라. 이렇게 1660년 처음 허가를 내려줍니다. 그래서 왕의 허가로 조금씩 조금씩 여자 배우가 생겨서 이제 나중에는 여자 배우가 많고 오늘날에는 뭐 여자 배우가 엄청 많죠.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1606년에 이 드라마가 완성됐을 때 이 드라마를 쓰는 입장에서는 이것을 여자가 이걸 연기한다고 생각하고 쓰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남자가 이 역할을 한다, Lady Macbeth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쓰는 거예요. 그 원칙은 우리가 알고 있는 다른 여성 역할들, 예를 들어 로미오와 줄리엣에 있는 줄리엣, 그것도 남자가 했고요. 리어 왕의 딸들, 그것도 남자가 했고요. 햄릿의 여자친구인 오필리어, 그것도 남자가 하는 거예요. 당연히 남자가 한다고 알고 대본을 쓰는 거죠. 대본을 쓸 때에는 아마 우리 극단의 어떤 남자 배우가 그 역할을 한다는 걸 알고 그 대본을 쓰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성에게, 여성 역할에게 대사를 많이 주면 그 남자가 여성 대사를 많이 하니까 좀 흐름이 자연스럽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전통적으로 여자에게는 대사를 좀 많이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남자가 말을 많이 하고 그 대화를 이어가게만 여자가 조금 도와주게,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이 Lady Macbeth는 대사가 엄청 많아요. 그리고 중요한 대사도 엄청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역할의 무게가 상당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예외적인 역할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에 우리가 현실에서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대사 첫 번째 예로 이제 가겠습니다. 2막 2장에서 이 Lady Macbeth가 또 한참 말하는데요. 거기서 이런 얘기합니다. 뭐라 그러냐? 이제 남편더러 왕을 죽여라 이렇게 말하고 나서 자기는 방에서 기다리면서 하는 얘기예요. If Duncan, Duncan은 그 왕의 이름이죠. If Duncan hadn't reminded me of my father.
이 Lady Macbeth가 여기서 가정법 과거 완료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거 이런 거 배워서 어디다 써먹나 싶었던 분들 이제 이걸로 들어보시면 돼요. 여기서 한번 써먹으시면 됩니다. 만일 던컨이 Lady Macbeth의 아버지 생각이 나게만 하지 않았더라면, 그러니까 Lady Macbeth가 던컨을 보면 자기네 아버지 생각이 나나 보죠. 모습이 비슷해서. When I saw him sleeping, 내가 잠자는 모습을 보았을 때, 그러니까 그 왕이 잠자는 모습을 보니까 Lady Macbeth는 아, 우리 아버지가 주무시던 모습 이게 생각났다는 거예요. 그러지만 않았더라면 I would have killed him myself. 내가 그 사람을 직접 죽였을 텐데. 이렇게 말하고 있는 중에 맥베스가 나타납니다. 손에 피를 잔뜩 묻히고 칼을 들고 나타나죠. 그러니까 왕을 죽였다라는 이제 표현으로 이제 그렇게 하고 나타나는 건데요. 맥베스가 나타나서 하는 말이 이거예요. 손을 바라보며 This is a sorry sight. 이 모습 참 남부끄럽구만. 이렇게 했더니 Lady Macbeth가 이렇게 말해요. A foolish thought to say a sorry sight. 미안하다니요. 부끄럽다니요. 아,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바보 같은 소리를 하고 그러세요. 이렇게 남편한테 말합니다. 여기에서 유명해진 표현이죠. A sorry sight. 그래서 sorry sight라는 표현이 어디 신문에 나오거나 아니면 뭐 누가 현실에서 말하거나 뭐 그러면 아, 그게 거기에서 나온 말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Lady Macbeth가 한 말. 맥베스의 2막 2장에서 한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왕을 죽이고 이제 맥베스가 왕이 돼요. 그러고 나서 이제 3막 1장으로 가면 무슨 일을 하냐? 아까 그 자기 동료와 그 동료의 아들을 죽이도록 자객을 보낸다고 했죠. 그 장면입니다. 이 자객들, 칼 쓴 애들을 앞에 놓고 이 연설처럼 이렇게 말해요. 뭐라고 말하냐? It must be done tonight. 오늘 밤에 해야 돼. Away from the palace. 궁에서 멀리 떨어진 데서. Always remember. 기억해라. That I must be free from suspicion. 내가 의심을 받아서는 안 돼. For the plan to work perfectly. 그 계획이 잘 작동하기 위해서는 you must kill both Banquo and his son Fleance. 뱅코와 내 동료 뱅코와 그의 아들 플린스를 둘 다 죽여야 해. 지금 이 영어가 좀 쉬워 보이는 이유는 제가 이거를 이 현대문으로 번역한 거를 읽고 있기 때문입니다. 좀 짧은 거는 그냥 원래 거를 읽고 있고요. 좀 긴 거는 현대말로 번역된 걸 이렇게 섞어가면서 읽고 있습니다. 하여튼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Getting rid of Fleance is as important to me as knocking off Banquo. 그 집 아들을 죽이는 게 그 집 아버지를 죽이는 것만큼이나 중요해. Each of you should make up your own mind about whether you are going to do this. 너희들 지금부터 이거 정말 할 건지 마음을 먹어야 해. 이렇게 말하죠. 이게 번역본을 들었으니까 이제 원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조금만 읽어볼게요. It must be done tonight, and something from the palace always thought that I require cleanness. Fleance, whose absence is no less material to me than is his father's, must embrace the fate of that dark hour. 이게 원본입니다. 좀 띄엄띄엄 읽었습니다. 이렇게 이 맥베스가 자기 부하들한테 이런 지시를 내리는 거 보면 완전 꾼 아닙니까? 이 살인 명령 내리는 꾼. 그런데 속으로 이 사람은 아주 불행해요. 이런 일을 하고 있다는 자기 모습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이거 다 자기 아내가 시작하라고 해서 나는 그냥 바지 사장이야 이런 마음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말하고 나면 너무 슬퍼요. 막 스트레스가 쌓이죠. 그러니까 남편이 행복하지 않은 모습을 보며 혹은 남편이 이렇게 머뭇거리는 그런 모습을 보며 그 Lady Macbeth가 말합니다. 좀 길게 말하는데 맨 마지막 부분만 읽겠습니다. Things without all remedy should be without regard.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생각하지도 말아요. What's done is done. 이미 벌어진 일은 벌어진 일이에요. 이 문장 좀 멋있지 않습니까? Things without all remedy should be without regard. 이런 거 좀 셰익스피어다운 말이죠. 이 말 자체도 좀 운문 같잖아요. 하여튼 제가 지금 하려는 말은 이거예요. What's done is done. 이거 우리 일상생활에 가끔 듣죠. What's done is done. 여기서 유명해진 말입니다. Lady Macbeth가 3막 2장에서 한 말이죠. 그건 3막 2장에서 한 말이고 5막 1장에 보면 비슷한 말이 또 나와요. 또 Lady Macbeth가 하죠. What's done cannot be undone. 이거 똑같은 말이죠. 이미 벌어진 일은 돌이킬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지금까지 두 개 알아봤습니다. Sorry sight 하나 알았고 What's done is done 이렇게 두 개 봤는데요. 맨 마지막 건 아주 간단히 볼게요. Lady Macbeth가 강박장애에 걸려서 자기 손에 피가 묻어있다고 생각한다고 하면서 늘 손을 씻는다고 했죠. 이제 손을 씻으면서 그때 한 말이 하나가 유명해진 게 있습니다. 뭐냐? 이건 5막 1장에서 한 말인데요. Out, damned spot, out. 빠져라, 없어져라, 핏자국이여. 이 자국이여, 없어져라. 이렇게 하는 말이죠. 그래서 또 어딘가에서 damned spot 이라는 표현을 보신다면 아, 그것도 Lady Macbeth가 한 말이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오늘 세 가지 표현 맥베스에서 알아봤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두 번째 순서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서는 몇 년 전에 어떤 구체적인 사람을 들어서 아, 그 사람이 Lady Macbeth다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 이제 그 사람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세 번째 순서죠, 여기서는. 이 글의 제목은 이겁니다. The Lady Macbeth of Little Rock. 이 글이 어디서 나왔느냐면은 The American Spectator라는 그런 뭐 잡지라고 해야 되겠죠. Little Rock에 사는 Lady Macbeth. 이게 제목입니다. Little Rock. 어디에서 들어본 데 아닙니까? 미국에 있는 작은 주인 아칸소의 주도가 Little Rock이죠. 거기에서 주지사 하던 유명한 사람이 있죠. 지금은 잘 안 나오지만 한때 유명한 정치인이었죠. 한때 미국에서 대통령도 하고 또 모니카 뭐라는 여자랑 또 한때 눈이 맞았던 그 사람. 그 사람의 아내를 Lady Macbeth라고 언제 했느냐? 2016년 미국 대통령 선거가 있기 1년 전인 2015년 11월 20일에 나온 기사예요. 여기에 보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을 보고 Lady Macbeth라고 생각하는지, 그 Lady Macbeth가 가진 특성은 어떤 것인지 여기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사실 오늘 우리가 이 맥베스를 통해서 봤지만 엄밀하게 따지면 Lady Macbeth의 그 특성은 뭐 자기가 권력에 대한 큰 욕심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남을 꼬드겨서 그 사람을 통하여 간접적으로 권력을 추구하는 사람, 그 과정에 이제 뭐 잔인하기도 하고 뭐 차가워야 되겠죠. 그런 사람을 우리가 전통적으로 Lady Macbeth라고 했는데 이 시간이 지나고 나서 좀 자질구레한 요소를 뺐어요. 그 중에 특히 뭐냐, 간접적으로 권력을 추구한다는 걸 빼고 직접적으로 권력을 추구해도 그런 Lady Macbeth의 성격과 비슷하면, 특성과 비슷하면 아, 그 사람들이 비슷하다, 이렇게들 말하죠. 그래서 어떤 성질을 가지고 Lady Macbeth라고 하는지 보면 이제 이 Lady Macbeth가 가진 구체적인 인물로서의 특성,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알아보기 위해서 이거를 읽을 건데요. 딱 네 줄만 읽으면 돼요. 거기에 특성이 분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이 사람이 거기다 요약해 놨거든요. 읽겠습니다. The image of Mrs. Clinton that has crystallized in the public consciousness is. 대중의 의식 속에 분명해진 클린턴 여사의 이미지는 이제 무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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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이다 설명하고 있어요. Is that of Lady Macbeth이다. Lady Macbeth의 그 이미지이다. Consuming ambition, 강렬한 야망. Inflexibility of purpose, 아주 분명한 목표의식, 변하지 않는 목표의식. Domination of a pliable husband, 고분고분하는 남편을 쥐고 흔드는 것. Lack of tender human feeling, 부드러운 인간적인 감정의 결핍. 그리고 contempt for traditional female roles, 전통적인 여성의 역할에 대한 경멸 혹은 전통적인 여성의 역할에 대한 멸시. 그것이 Mrs. 클린턴의 특성이며 그것이 바로 현대적인 Lady Macbeth다 이거예요. 이 글은 엄청 길지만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이 글에서 읽으려고 한 건 딱 이것이었어요. 어떤 특성이 있는가 Lady Macbeth에게는. 그래서 오늘 제가 하려는 얘기는 다 했는데요. 맨 처음으로 돌아가면 이 이야기를 시작한 이유가 지금 지난주에 호주 수상이 변하는 과정에서 누구누구가 Lady Macbeth가 아니다 혹은 누구누구는 Lady Macbeth인가 하는 그런 인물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녹음을 시작한 지 뭐 하루 이틀 지나서 좀 달라졌는데 그 인물은 Lady Macbeth의 특성을 갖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그 특성을 신문에서 논한다면 우리가 그 특성이 무엇인지 알아야 그걸 이해해 줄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만화로 읽는 셰익스피어 수준으로 찾아보면서 도대체 어떤 것을 Lady Macbeth의 특성이라고 하는지 이 녹음을 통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멜번에 산다 공식 헌정 팟캐스트 키위랑 호주가자, 오늘 녹음은 Lady Macbeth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